안녕하세요. 옐로우 지방이입니다. 오늘은 꾸밈 없는 옐로우 지방이의 일상 모습을 담아보았어요. 꾸밈 없는 날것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오전에 유튜브 촬영을 모두 마치고 지나가는 길에 찍었어요.
지나가는 길에 큰 길로 지나가야 되는데 그냥 갑자기 촬영하고 싶어서 골목으로 왔습니다. 사람들이 다들 집에 있나 봐요. 저녁에 일정이 있어서 이동 중입니다. 지금 저녁이어서 다들 식사를 하시는지 조용하군요.
셀카봉 촬영 한번 해보세요.
우와,
꽤 재미있어요. 촬영을 했는데 영상을 날린 것도 되게 많고 편집을 하면서 아, 정말 재미없겠다.
춥다. 아, 춥다.
이걸 왜 올려야 되지 생각도 들기도 했는데 우선 컨텐츠를 다양하게 올려보는 게 저에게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서 촬영을 하게 되었어요.
여기는 어딜까요? 여기다. 집에 가는 길입니다.
이거는 진짜 별거 아닌데 그냥 지나가다가 사람 없으면은 셀카봉 들고 촬영을 했습니다.
춥다.
오히려 제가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좀 더 다양한 모습으로 도전을 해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
오, 주변에 아무도 없네? 있네.
다음날 일정은 마사지였어요. 그래서 전신 마사지여서 발 족욕을 하고 마사지를 받았는데 직원분이 직접 촬영을 협조해 주셔서 촬영이 잘 나왔어요. 유튜브 촬영을 위해서 메이크업 샵에서 협찬도 받았어요.
메이크업을 마치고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버스야 빨리 와라. 오늘은 협찬이 두 개가 있어요. 메이크업을 하고 그리고 디저트 테이크아웃으로 하러 갑니다. 눈 찔른다.
약속된 시간보다 10분 일찍 도착했는데 손님이 계셔서 저보고 10분 기다려달라 그래서 매장 촬영도 하고 혼자 셀카 모드로 다양하게 촬영도 했어요.
환승.
누구나 알뜰함의 기준이 있잖아요. 저는 버스 환승을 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환승하러 가고 있습니다. 솔직히 픽업할 때는 환승이 좀 중요해요. 저는 교통비가 좀 아까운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1,600원 아껴야죠. 화이팅!
버스가 5분 있다 온다고 해서 또 구석에서 셀카 모드로 촬영을 하고 버스에 탑승을 해서도 셀카봉으로 다각도로 한번 촬영을 해봤어요. 이렇게 직접적인 제 표정이나 감정을 그대로 담아내는 게 저한테 딱 맞는 것 같더라고요.
것 같아요. 아, 시간이 너무 없어서 인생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메이크업 하면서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가 같은 산을 보더라도 그 산을 보면서 생각하는 게 다르잖아요. 나는 이 산이 뭐 그냥 예쁘다로 끝날 수가 있고, 어떤 사람은 아, 산이 참 뭐 고달파 보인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 같은 공간에 있어도 생각이 다른 것처럼 내가 남의 생각에 들어갈 필요도 없고 그 사람이 내 생각을 이해할 필요도 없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독립적인 삶을 사는 게 중요하긴 합니다, 여러분.
저는 밥 먹을 때도 얘기를 많이 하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식당에 간 이유는 뭐예요, 우리가? 밥 먹으러 갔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밥을 먹으러 갔을 때는 그 음식에 좀 집중을 하거나 상대방이 핸드폰을 하면 저는 그냥 놔둡니다, 솔직히. 그렇게 생각해요. 각자의 시간이 있고 각자 중요한 일들 있잖아요. 근데 그걸 너무 간섭하려고 하지 말자. 네, 그게 저의 마인드이기도 하고 서로 피곤하지도 않고 좋다고 생각합니다. 배우려는 사람과 함께 하는 게 가장 좋고, 내가 누구를 탓하기 전에 나는 과연 괜찮은 사람인가 한번 되돌아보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내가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도 나 또한 성자가 아닌 이상 좀 부족한 부분은 누구나 있거든요. 그래서 남을 탓하기 전에 나를 한번 돌아보자. 생각보다 메이크업이 오래 걸렸네요. 우선 옷을 갈아입고 또 촬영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메이크업이 오래 걸려서 집에 좀 늦게 왔는데, 메이크업을 항상 하고 촬영하는 이유는 그냥 뭔가 예쁜 모습을 남기고 싶은 건가? 네.
5시간의 유튜브 촬영 후에도 메이크업이 그대로 유지가 되었어요.
오늘 호텔에서 얼굴 마사지 협찬이 있는데 백화점이랑 연결이 되어 있어가지고 백화점 지하 코너에 간식 코너, 수입 과자, 비스켓 쪽으로 우선 와서 구경도 하고 좀 이따 협찬도 받을 건데, 백화점에 오면은 이 수입 코너를 반드시 봐야 되는 이유가 종류도 많고 오히려 백화점이 세일을 많이 해요. 길에서 파는 해외 과자보다 더 싸요. 이렇게 1,500원 하는 제품들도 원래는 마트에서 2,000원 하는데 이상하게 백화점이 더 싸서 저는 백화점 오면 무조건 지하상가 와서 과자를 삽니다. 백화점 식품관에 있는 과자는 꼭 한 번씩 안 사더라도 둘러봐야 돼요. 세일하는 게 종류가 그때그때 다르기 때문에. 지금 이거 거의 6,000원, 5,000원인데 이것도 좀 싸네요. 저는 알뜰하기 때문에 이게 같은 종류더라도 당연히 오늘은 딸기 맛을 사야 돼요. 세일하니까요. 좋았어. 벌써 크리스마스군요. 백화점은 벌써 크리스마스 예쁘게 전시해놨습니다. 항상 예쁜 옷을 이렇게 DP되어 있는 거를 보는 걸 좋아해요. 어떻게 내가 패션을 입어야 될지 미리 보는 거죠. 제일 예쁜 옷은 마네킹에 입혀놓기 때문에 스타일을 비슷하게 따라 입으면 됩니다.
스타일링을 따라하기 어렵지 않아요.
제가 이렇게 패션에 관심이 많은 이유는 원래 제가 옷을 정말 못 입고 특이한 옷을 너무 좋아해서 사람들이 저한테 특이하단 말을 너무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유명 유튜브 채널을 1년간 보면서 나에게 맞는 퍼스널 컬러나 나에게 맞는 디자인 같은 거를 연구를 해서 드디어 저의 스타일을 찾아냈어요. 제가 펌을 하고 싶어서 미용실을 협찬 받았는데 실수로 열기계가 고장이 나서 파마가 안 됐어요.
이틀 있다가 다시 펌 해주신다고 했는데 이거 지금 <laughs> 탄력적인 생머리.
저 이거 파마 이렇게 생머리로 나왔을 때 완전 멘붕이 와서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가 없을 정도로 되게 <laughs> 기분이 안 좋았어요.
생머리. 생머리. 생머리, 생머리. 여자들은 진짜 머리 망하면은 기분이 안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기분이 많이 안 좋아요.
아니, 스트레스 받으니까 갑자기 단 게 땡기더라고요.
머리가 찰랑찰랑.
그래서 무인 가게에 들어갔어요.
어쨌든 지금 생머리가 돼서 너무 속상하고 뻥튀기까지 와서 뻥튀기나 사가야 되겠습니다. 머리가 완전 생머리가 됐어요, 지금. 뻥튀기 뭐 있는지 같이 볼까요? 뭐가 맛있을까요, 뻥튀기? 아, 이거 옥춘당. 근데 이거 좀 뭔가 궁금한데? 호두를 품었대. 대추가 호두를 품었어, 대추가. 이거는 사고, 얘도 이게 좀 더 싸서 500원 더 싸요.
제가 마트 같은 데 가면은 100g당 얼마라는 금액이 있거든요.
16개짜리가. 그럼 이거 사야지.
그걸 보고 물건을 사요.
아, 지금 살짝 다시 보여주고
근데 저 매장이 100g당 큰 게 더 싸서 큰 걸로 구매했어요.
생머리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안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어려 보이나?
이게 셀카봉 촬영인데 제가 나중에 보니까 한숨을 진짜 많이 쉬었더라고요.
아, 어쨌든 디저트 사서 디저트 이거랑 대추 속에 밀크 캐슈넛 두 개 사서 집에 가서 전자책이나 써야 되겠다.
결론부터 말하면 저거 산 거 아직 다 못 먹었어요.
아, 슬픕니다.
또 그래도 기분이 안 좋아서 스타벅스 가서 단 음료수도 하나 사 마셨어요.
생머리. 아, 눈 찔려.
다음 날에는 여러분 그거 아세요? 코엑스에서 카페쇼를 열었는데 A, B, C, D 대규모로 열었거든요. 근데 이거 유료긴 한데 꼭 가세요. 완전 볼 것도 많고 무료로 주는 샘플도 너무 많았고 시음도 너무 많이 했어요. 최고.
감사합니다. 지금 코엑스 커피 박람회를 왔어요. 지금 상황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이.
이날은 카페인 과다 섭취했어요.
일단 키워드 리뷰가 있거든요. 이거 하시고 100포인트 받으시는데 안 하실 분 안 계실 거예요. 그쵸? 이렇게 똑같이.
텀블러만 있으면은 수박 주스도 담아주고 딸기 라떼 시음도 많고 진짜 물배 완전 많이 찼어요.
아이스크림 위에 토핑을 얹어서 먹을 수 있는 체험이었거든요. 그리고 에스프레소도 전용 잔에다 주니까 더 맛있었어요. 다양한 커피 추출 보는 것도 재밌었어요. 쇼핑백 안에 있는 거는 모두 무료로 받은 거예요.
아, 힘들다.
다양한 커피, 시럽, 본품 등을 무료로 주기 때문에 너무 좋고 지금도 집에서 잘 먹고 있어요. 코엑스 홀 안에는 더 많은 사람들이 있었답니다. 그리고 다음날 열펌 세팅을 다시 했어요. 만족스러워서 촬영을 시작했어요.
웨이브 펌을 하고 지금 집에 가고 있습니다. 붉은 웨이브. 이번에는 펌이 잘 나왔어요. 윤기 있게 영양제도 많이 써주셔가지고 웨이브.
기계의 오작동은 있었지만 직원분의 서비스는 정말 친절했어요.
저는 생머리보다 웨이브가 좋아요. 컬이 예쁘게 살아있죠? 찰랑찰랑. 앞머리도 볼륨을 넣어서 했고 여기도 찰랑찰랑. 역시 여자는 머리빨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자는 긴 머리랑 머리 길이랑 귀걸이 있죠. 그게 좀 더 예쁘게 보이게 한다고 하네요. 이틀 전에 제 모습과 많이 다릅니다. 지금 시세이도 헤어 클리닉까지 해주셨어요. 15만원짜리까지 해서 세팅이 15만원, 시세이도도 15만원 하니까 지금 헤어에만 30만원 협찬을 받은 거죠. 우선 서비스가 너무 좋았고 친절했고 컬도 제가 원하는 컬로 잘 나왔고요. 머릿결이 상하지 않고 부드럽게 됐기 때문에 매우 만족합니다. 이것이 바로 협찬의 매력인 것 같아요.
펌을 한 날은 머리를 감으면 안 되잖아요.
컬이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날에 일어났는데도 컬이 그대로 잘 유지가 되었어요.
하루가 지나도 컬이 잘 유지되었습니다.
그 다음 날도 유튜브 촬영을 위해서 메이크업샵에서 메이크업을 받았답니다.
지금 가고 있는데 날씨가 많이 춥네요.